봄향기 가득한 여주 신륵사를 나만의 방식으로 즐기는 세 가지 방법. 첫째로, 남한강 줄기 따라 봄을 만끽하면서 걸으며 주변의 고운 풍경을 느긋하게 즐기는 것이다. 둘째로, 신륵사에 산재한 나옹선사와 관련된 유적들을 살펴보고, 셋째로, 벽돌로 쌓은 소중한 고려의 전탑을 보는 것이다. 봉황의 꼬리를 닮은 봉미산 아래 풍광이 빼어난 곳에 여주 신륵사가 있다. 우리나라 사찰들은 대부분 산속에 있는데 비해 신륵사는 남한강이 바라보이는 강변에 자리하고 있다. 신륵사는 신라 진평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온다. 커다란 강을 품고 있는 사찰. 그래서일까 신륵사의 품은 넓고 넉넉하다. 극락보전 앞 다층 석탑은 우리나라에서는 드물게 대리석으로 조성한 조선시대의 석탑이다. 탑의 기단부에는 섬세하게 조각된 구름과 용 모양이 눈길을 끈다. 조선 초기에 만들어진 조사당은 신륵사에서 가장 오래된 전각이다. 내부에는 사제지간인 세분 고승의 영정과 나옹선사의 좌상이 있다.
신륵사는 청산가로 유명한 나옹선사가 입적한 사찰이다. 나옹선사는 고려 공민왕의 왕사이고 무학대사의 스승이다. 유림으로부터 탄압을 받은 스님은 병든 몸을 이끌고 경남 밀양의 영원사로 가던 중이었다. 스님은 이곳 신륵사에서 병든 노구를 벗어버리고 자유로이 저편의 세상으로 떠났다. 나옹선사의 육신을 다비했다고 전하는 평평한 바위. 스님의 육신이 떠난 자리에는 석탑만이 홀로 서 있다. 석탑 너머 바라보이는 남한강은 쉼없이 흘러간다. 여주 사람들은 여주를 가로지르는 남한강을 여주의 강이라는 의미로 여강이라 부른다. 옛부터 강월헌에서 바라보는 여강의 경치는 아름답기로 유명했다. 강월헌은 나옹선사의 호를 딴 정자로 스님을 그리워하는 문도들이 세웠다고 전한다. 이곳은 여강 위로 해가 뜨고 지는 멋진 풍경을 촬영할 수 있는 유명한 포토존이다. 나옹선사 사리탑으로 오르는 솔향 가득한 돌계단길. 돌계단 끝에는 나옹선사 부도와 부도비, 그리고 석등이 모여있다. 이곳에서는 세 점의 국보급 보물을 한 번에 볼 수 있다. 나옹선사의 지팡이가 자란 것이라는 전설을 간직한 수령이 600여 년 된 은행나무. 관세음보살을 닮은 은행나무 가지가 신비롭다. 곱게 접힌 색색의 종이는 사람들의 간절한 소원들을 간직한 채 여강의 바람에 실려간다. 천년의 역사를 가진 신륵사에는 수많은 보물급 문화재가 즐비하다. 신륵사의 대표적인 탑인 신륵사 다층 전탑은 점터로 구워 만든 벽돌로 쌓은 탑이다.
전탑은 우리나라에 총 5기만 남아있는데 모두 국보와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이 중 4기는 신라 때 조성되었고 신륵사 다층 전탑만이 고려 때 만들어진 유일한 전탑이다. 청산가로 유명한 나옹선사. 선사는 청산가의 한 구절처럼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여강의 바람에 실려 저편으로 떠났다. 여주 신륵사에는 선사를 기억하는 3층 석탑, 그리고 여강의 아름다운 풍경이 남아있다.